하지만 그대가 진다면 매 회차마다 재산의 절반을 내게 바쳐야 할 것이지. 어떻게 공정하지 않아. 형법 제329조 절도. 타인의 재물을 절취한 자는 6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고소할까요? <laughs> 자, 그럼 고소합니다. 탐욕의 수장 아몬을 막아라! 지난 이야기, 새로운 친구가 찾아왔었습니다. 앞으로 저희와 함께하게 될 해도지라고 하네요. 그리고 저는 관장과 앞으로 있을 사천왕을 위해 열심히 노릇시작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찌르꼬를 잡아 메가진화하여 매우 빠른 날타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과연 오늘은 누구를 만나고 어떤 일이 생길까요? 으아! 잘 잤다! 상쾌한 아침, 오늘도 새로운 포켓몬을 만나고 포켓몬을 키워주기 위해 준비하고 나섭니다.
분명 받아요.
<laughs> 야, 이 새끼 이사 온 지 얼마 안 된 친구들이군요.
옛다.
자, 여기.
아까비.
그지들이 와 이래 많노 이거. 야, 뭐라 니 다 몰아, 밥 몰아, 밥 몰아.
그지가 아니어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뭐야 얘는. 자, 애들아 다들 잘 잤어?
그럼.
잠깐만, 일단 박사님께 가볼까?
친구들과 인사를 마쳤으니 박사님을 뵈러 가봅시다.
여러분 오랜만이.
박사님 2주 안 봤다고 수염 그렇게 기르신 거 맞아요? 오늘은 뭐 소식 있나요? 좋은 소식이나?
일단 오늘 이제 10번째 체육관 관장까지 이제 클리어 가능하고요.
10번째요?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생긴 레이드 시스템이 있습니다.
레이드?
레이드.
회차마다 3마리씩 추가가 되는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미로님
네.
네.
이제 더 나은 모험을 떠나신다고 해서 송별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송별회.
해보쇼.
마지막에 이제
아, 진짜 준비했다고 이거?
저도 송별회 오늘 하나요?
<laughs>
너는 환영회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송별이 뭔지 몰라?
<laughs> 니네는 송별회 송편 먹는 날인 줄 알아.
제가 책임지고 님들 정신병원 데려갈게요. 네.
잠깐만.
음식 주세요.
잠깐만 얘들아, 모험 시작하자. 다들 빠빠.
빠빠.
시작하자마자 이동하였는데 저보다 먼저 체육관에 도착한 친구들이 있었네요. 구경해볼까요?
왜 한 대 맞고 하지?
<laughs> 몰라.
아, 근데 이거 메가진화 계속하는 거 좀 짜증나.
오, 많이 깎았어.
아, 뒤로 할 거 벌써 예상됩니다. 저 그냥 갈게요.
<laughs> 아, 메가진화 또 한다. 이씨.
잠깐만, 뭐 배터리 안 되거나 그러진 않겠지 또. 그렇지 그렇지, 돼야지 돼야지. 변화 해주면서.
아, 근데 기분 진짜 존나 세 그냥. 씨, 유대 변화.
뭐 여기 뭐임?
레벨업을 하려던 도중 알 수 없는 곳에 도착했네요. 과연 무엇을 하는 곳일까요?
루카리오 찾았는데 어디야? 위치 얘기해봐. 아 잠깐, 아이씨, 게임 모드 했네. 나이스! 히또 히또.
시청자분의 도움으로 루카리오를 잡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제 포켓몬들을 키워볼까요?
고마워요. 유대변화? 두 마리 끝이냐? 들어가고 들어가고. 좀 좋은 포켓몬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미스트벨 시티에 도착했습니다. 눈이 쌓여있는 정말 아름다운 도시네요.
광대한 미로를 탐험하여 체육관에 도전하세요. 아, 중간중간 길에 눈이 쌓여있으니 상점에서 신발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미로에서 나오려면 체육관에 도착하시거나 탈출 NPC를 찾아 탈출하셔야 합니다. 예? 사기 잘했다.
얼음으로 만들어진 미로라니 앞길이 막막해 보입니다. 제가 빠르게 한번 클리어해보겠습니다.
네, 속전속결로 클리어해주지. 나가는 길이 있을 거야. 그렇지. 어? 됐다. 야, 바로 깼어, 바로 깼어. 상대해주지. 올해 아이데르. 얼음체육관 관장, 냉기의 여왕을 영접하라. 하... 테라 바로 해줍시다. 아, 이 녀석 AI가 좋구난. 인파이트. 어? 얘가 메가진화를 한다고? 오! 와, 돼지 뻔했다. 야, 방금 근데 인파이트 4배였는데 왜 안 받냐, 데미지를? 아, 돼지겠는데? 어. 오케이, 최선을 다했어. 파라블레이즈. 간다. 개구인자 물수리검!
유대명아!
가자. 가자, 우린 점점 더 강해지지. 악의 파동. 그리고 메가진화! 한 방이지 않을까? 한 방에 안 죽어? 물수리검 딜 얼마나 되는지 보자. 뺐다 이거야? 어? 와, 네대 맞았어. 악의 파동. 와, 안 죽네? 얘 메가진화 할 것 같아. 어? 안 하네? 와, 야 존나 센데? 잠깐만. 오케이. 설마 메가진화 해주고 플레이어 드라이브. 그렇지, 가라. 오케이, 철문 공격 올라가 주면서 상관없어. 인파이트 들어가고 존나 세. 공랭 한 번 더. 눈이야. 격투기술 안 맞겠네? 하지만 플레이어 드라이브 맞겠지. 씨발 죽네. 내 개구니자가 더 빠르지 않을까? 그렇지. 한번 2배. 나이스! 끝났냐? 이겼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관장님. 많이 배워갑니다.
가볍게 한 번만에 미스트벨시티의 관장을 이겼습니다.
오버락이
이제 저를 이길 관장은 없겠는걸요?
이프로 배치 왜 이렇게 생겼냐? 오케이. 회복하자, 회복. 페르가르시티.
페르가르시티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다른 곳과는 다르게 좀 음산한 분위기인데요.
체육관 도우미. 정대한 미로를 탐험하여 체육관에 도전하세요. 아, 중간중간 길에 용암과 마그마 블럭이 있으니 조심히 가는 걸 추천합니다. 미로에서 나오려면 체육관에 도착하시거나 운영자를 호출해주세요. 도전하기.
또 미로라니, 이미 한번 겪고 왔으니 저에겐 식은 죽 먹기입니다.
쉽다.
라그라는 수상한 사람이 저에게 말을 거네요. 문 앞으로 데려다 준다니. 관장일까요?
어? 이게 뭐야? 아, 지랄하네.
제가 헤맨 지 시간이 좀 오래됐었던 것 같은데 이제야 꺼내주다니 혼쭐을 내줘야겠습니다.
아, 설마 이거 노동 처시키고 이지랄하는 거예요? 넌 뒤졌다 확실하게. 화염의 재앙을 목도하라? 넌 되졌어. 스코빌란? 5대 다 맞아. 어? 세대.
제 개구닌자가 한방에 기절해버렸습니다. 이 뒤에 저보다 강한 관장이 있었다니 진심 모드로 한번 가볼까요?
잠깐만, 너 딱 기다려봐. 회복하고 와. 이거 개구인, 내가 봤을 때 불타입이라 개구닌자가 죽으면 안 돼. 덤벼, 덤벼. 와, 이거밖에 안 깔아? 잠깐만.
제 개구리 닌자는 물타입인데 생각보다 공격이 잘 먹히지 않습니다.
그럼 얘로 바꿔. 이거 메가진화라서 인파이트를 가야겠다. 그렇지. 그럼 공랭크가 올라가. 벤고라스 바위타입 드래곤이네. 얘도 이게 존나 세다 씨. 드래곤 타입이잖아. 그러면 격투 타입이 필요한데? 히로크를 내보내. 히로크 내보내서 인파이트를 갈겨. 메가지다. 81레벨? 잠깐만, 장난 아니야? 그렇지. 잡아내. 야, 이거 심색구력이 좋은데? 원치코 불 격투야. 그러면 브레이브버드를 가야. 웬만하면 얘가 때리는 거에 안 죽을 것 같은데 뭐 냉동 펀치가 있지 않는 이상. 뭐 안 죽었어? 아, 효과 굉장히 들어가. 오케이, 잘했어. 불 타입이니까 괜찮아. 피드? 괜찮아. 물수리검 갈겨.
나이스! 유대변화. 그럼 이제 거의 다 왔지 뭐. 히드란? 되졌다. 그래서 메가 유대까지 해주면 거의 안 죽는다고 보면 되죠. 야, 센데? 파이어로. 얘도 무조건 선공개가 이기는 거 아닌가? 오케이, 갔다. 들어가고. 끝났나? 아, 네 배잖아, 근데. 뭐 한 대 맞으면 가는 앤데. 아, 이겼다. 와, 씨, 빡센 거 봐라. 무스페 맷지. 분열.
어려웠었던 만큼 상당한 경험치를 주는 관장. 이렇게 제 포켓몬들은 한 발자국 더 앞서 나가겠는데요.
아, 존나 빡세네. 상점이나 찾자. 어디 있었냐? 너 뭐하고 있냐?
반갑다.
다음 마을로 가려는 디아를 만났습니다.
다음 마을 가고 있는데.
저는 친절하니 길을 알려줘 볼까요?
아, 알려줘?
아닌데?
일로 와봐.
야, 저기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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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봤어?
야, 그쪽으로 가는 게 맞아.
이거 뭐 택시기사 없길래 그냥 왔는데.
일로 와봐. 여기서 우짝으로 가면 안 돼.
어, 난 정면으로 갔어.
여기는 다음 마을이야. 그 다음 마을.
아, 너 빨간 거 깬 그거?
어, 맞아, 맞아.
내 생각엔 불인 거 같더라, 불.
맞아, 맞아.
<laughs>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야, 여기.
내가 봤을 땐 내 높은 확률로 여기가 리그지 않을까.
아, 그렇구나.
일로 쭉 가면 돼.
고마워.
아, 고마우면 보상을 줘야 되지 않을까?
미로한테도 물어볼 수도 있었지롱. <laughs> 미로는 친절히 알려주실 텐데.
씨발.
왜 이러실까?
안 떨어지네. 이 새끼 도끼라도, 이 새끼 날개라도 잘라버려야 되는데.
돈 많은가 보다.
그럼 36만원?
예.
노래치 초기화권 안 팔아요?
아, 잠시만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10,000원에 팔도록 하겠습니다.
응? 혹시 리그 어디 있는지 아세요?
저도 잘 모르겠는데 나중에 한번 저기 마지막 관장 이게 가보세요.
거기 다 깨고 왔는데?
아, 그래요?
예.
한번 여쭤보러 가보세요. 그래도.
오케이.
관장님을 찾아가라니 무언가 숨겨진 비밀이라도 있는 걸까요?
다 됐나 보다.
Good. 자네 왔는가? 어, 뭐야? 올해 여기까지 클리어한 사람은 아직까지 자네가 처음일세. 그래. 자네 배지 2개를 받았지? 아, 배지 이거 얘기하는 거야? 금속이구나. 마지막 배지를 만들기 위한 주괴라고. 하지만 그 열쇠를 완성하기 위한 마지막 조건이 남아있네. 그래요. 근데 그 주괴를 주조하기 위한 틀을 도둑맞아 버리고 말았지 뭐냐. 정확한 위치는 나도 모른다네. 하지만 아무래도 범인은 탐욕의 단 녀석들의 짓일 거야. 탐욕의 단? 그것도 최소 추기경급이겠지? 추기경이 뭔데? 일단 이걸 주겠네. 나중에 그 녀석들을 만났을 때 도움이 될 거야. 그럼 그대 앞길로 화선에게 축복하게.
배지를 합쳐서 마지막 배지를 얻는다? 관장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마지막이라면 사천왕일 테니 한번 말씀하신 대로 해볼까요?
열심히 해봐.
아니요.
45레벨로 깨는 건 진짜 양심 되진 거 아니냐? 너?
저는 45레벨로 지금.
미로도 벌써 여기까지 왔네요. 이 녀석 강해 보이는데요?
아? 아우름 얘기하는 건가? 1000에 3000?
또 관장님께 연락이 왔습니다. 사막으로 가보라니. 그곳엔 탐욕의 단 녀석들이 있는 걸까요?
여기다. 어, 뭐야? 아, 여긴데? 탐욕스러운 조무래기? 어이, 거기 너! 자세히 보니 우리 단원이 아니잖아. 자식, 여긴 탐욕의 단의 영역이다. 이곳에 들어온 이상 네가 가진 것도 네 목숨도 다 우리의 재산이지.
이상한 소리를 하는 녀석이네요. 역시 이런 친구들은 혼쭐을 내줘야 합니다.
왜? 크레시온? 41레벨? 장난 아니야? 꺼져. 유대변어. 너희들은 내가 진나도 아까워. 오! 오! 뭐야 여기? 예?
멋진 성이 있는 곳으로 도착했네요.
근데 놀랐어.
저 녀석이 이곳을 지키고 있었던 걸로 보아선 이곳이 탐욕의 단의 본거지인 걸까요?
똑하자. 아이 못된 녀석들! 뭐예요? 와, 지들 뭐예요? 어? 여기까지 오다니 제법이군. 아몬, 탐욕의 수장. 우리 단원이 그대의 물건을 좀 건드렸던 모양이지?
좀 건든 게 아니죠. 하긴 훔친다는 건 결국 가치를 알아보는 행위. 예? 그대는 그 물건을 돌려받으려고 온 거겠지? 내놔 이 새끼야. 그럼 이렇게 하지. 그대가 나와 포켓몬 배틀을 해서 그대가 이기면 훔쳐간 물건 전부 돌려주지. 거기에 덤으로 내 보물창고에서 한 가지 원하는 걸 가져가도 좋아. 하지만 그대가 진다면 매 회차마다 재산의 절반을 내게 바쳐야 할 걸세.
아무래도 무법자 녀석인 것 같아 보이네요. 이 녀석도 혼을 내줍시다.
70레벨? 탐욕의 수장. 개저라. 크타바레. 오! 죽지 않아. 물수리검. 됐다. 잠깐만, 이거 창문 열어놨는데. 이게 우리 점점 더 강해질 거야! 내가 지라! 크타바레. 그대는 좀 시끄럽구나. 원래 싸움은 기세로 하는 것이다. 어? 안 맞았죠? 안 맞았죠? 이게 나와 개군제 유대다. 거의! 이거 물수리검으로 다 죽여야겠다. 이거 애들 디아베티 때문에. 3타 확정이라는 사실. 또 있어? 어, 예? Holy shit, motherfucker. 5대 다 맞아. 우와. 자, 넌 잘했어. 하지만 원래 내 파트너는 카르본이다! 야습. 전설을 가졌음에도 약하구만. 그래, 거래는 거래지. 그대의 승리다. 패배라 손해는 났지만 재미는 있었군. 뭐 그것도 나쁘지 않아. 보물은 결국 사라지지만 이런 순간은 기억에 남는 법이지. 다음엔 더 값진 걸 걸고 해보자. 자, 그럼 약속은 약속인 날 따라올게. 오케이, 오케이. 비고는 공사 중이라서 다음에 와줄 수 있겠나? 이거 몇 명이겠군. 대신 위로금을 좀 주도록 하겠네. 섭섭치는 않을 거야. 위로금 100만원 주고요. 그러면은 그 다음 날까지 디아 잡아서 넣어놔 주세요. 알았죠? 그럼 제가 디아 데리고 갈게요. 바로. 손해 아니잖아, 그지? 자, 여기 위로금이라네. 이제 나가게 머리가 아프군.
오케이. 100만원 딱 좋네. 짜다 씨.
노래 시작도 마쳤고 시간도 다 되었으니 미로의 송별회를 하러 가볼까요?
뭐야, 1학년 먼저 와 있었네? 뭐야 이거. 다 왔어요?
메가진카.
뭐야, 메가진카 산 거예요?
별로 좋아 보이지도 않구만.
메가스톤 산 거예요?
미로 올라와.
거 아니야?
자, 마지막 한마디 해주세요.
재밌었다. 간다.
그렇대요, 관장님.
그래서 뭐 하는데? 송별회 뭐 하라고?
그치야, 이거?
뭐 한다고?
뭐가 있는 거 아니에요, 이벤트? 뭐 폭죽 터지나?
디코로 갈까요, 디코로?
어! 오!
대박.
그래.
그니까 지금 2주 동안 이거 준비한 거죠?
<laughs>
야, 좀 슬픈데?
아, 예측돼서 재미없었어. 방금 폭죽 터.
나 관련된 퀴즈인가요 혹시?
미로의 생일은?
미로 퀴즈인가 보다.
저 관련된 퀴즈인가요? 제가 맞추겠습니다 그러면.
거 아니야? 나
미로 생일 언젠데?
너네 내 생일 아는 사람 공장밖에 없을걸?
5월.
어?
뭔 소리야?
아, 잠깐만.
아, 저거 적으라고?
뭐였지? 아, 미로 첫 번째 스타팅이 뭐였냐?
와, 기억이 안 나?
저는 안 맞추는 거죠?
아, 미로야 너 맞춰봐.
나도 기억이 안 난다 근데.
시즌2 너 개였잖아. 그 도치마론으로 진화하는 애.
일단 나 첫 번째는 기억나고 두 번째는 기억이 안 나.
첫 번째
아, 나 두 번째 기억이 안 나.
애들 해무기로 기억하고 있는 게 레전드네 그냥.
문제가 버그였음.
문제가 버그인가 보네.
콜록.
야, 이 새끼야. 아이, 매너 없는 새끼.
아, 이거 내가 정답이잖아요. 10년아.
<laughs>
한경 10년아.
야, 보상 뭐야?
자, 일단 이렇게 미로가 저희 네 유목민을 졸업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 멤버 나머지 멤버 한 명 모집하고 있습니다. <laughs> 빈자리 하나 생겼고요. 많이 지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모두 빠바! 빠바!